안녕하세요. 박진영 색소폰 일상입니다. 여기는 충청남도 아산시 외암마을입니다. 외암마을. 외암마을 특색이 초가집이죠? 초가집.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있었던 초가집. 여기는 외암마을이라고 해서 이 초가집에서 다들 생활을 하신답니다. 그냥 초가집, 그냥 집만 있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기 주민분들이 거주를 하세요. 오늘은 연이어서 지금 부분 부분 나눠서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한 번에 쫙 촬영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나눠서 촬영을 하, 하고 있어요. 아, 꽃잔디. 여기는 어느 주민이 사시는지 그냥 담장 너머로만 이렇게 한번. 어, 여기는 엄청 텃밭도 있고, 어, 되게 넓어요. 여기는 문이 열려서 봤더니 구경하는 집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대문이 열려서 한번 봤어요. 주민분도 계시고 해서 아무도 안 계시면 못 보는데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네, 사람들이 있어서 한번 들여다 봤답니다. 꽃잔디가 꽃이 펴서 이뻐요. 네, 마을이 이쪽 담장을 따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산책로가 나올까요?
아, 수양보도 축축 늘어졌습니다. 오, 역시 시골에는 자연스럽게 이런 봄꽃, 이거 봄꽃이죠? 봄꽃이 그냥 여기저기, 아, 이런 게 좋습니다. 여기는 뭐 파, 여기 파도 심어놨네요. 하천물이, 네, 하천물도 흐르고, 오, 버드나무가 엄청 크죠? 수양버드, 수양버드네. 아이고, 여기 주민분께서는 돌담에 풀 뽑으시네. 안녕하세요. <laughs> 풀 뜯으시네. 이쪽으로 가면 뭐 볼만한 뭐 저기 있을까요?
동네 동네.
그냥 동네?
예. 돌담 보고, 다른 거 보고.
아, 이 동네는 저 청국장 저런 거 주문 그거 저기 다 담아주시나 봐.
예.
오, 몰랐네. 이거 직접 농사 져가지고 다 담을 거 아니야.
주민, 예. 주민들이 다 살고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어, 맛있을 것 같은데?
예.
아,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아, 이 풀 뽑는 게 일이에요. 그죠?
귀여워.
어, 이놈의 풀 참. 그냥 냅두면 무성해져서 안 되고.
그래. 너무 많이.
그러게요. 아유, 비 오는데 수고하세요.
예.
풀이 웬수입니다. 어, 여기는 배추가 금배추인데 엄청 농사가, 어, 배추가 엄청 커요. 오, 진짜 잘 됐습니다. 잎, 잎사귀도 파릇파릇하고 벌레 먹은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여기 배추는 풍작이네요. 저희 무도 그렇고. 아, 요즘 배추값이 금값이라고 하던데 빗방울이 또 떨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민들께서 뭐 장아찌, 된장, 그 전통 우리나라 발효 음식이죠. 예, 직접 담아서 주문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엄마 손맛. 그쵸? 예, 이쪽으로 이렇게 가보면 송악, 아, 송암사, 템플스테이, 전통 찻집, 이러한 이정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길로 한번 쭉 따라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고구마도 조금 캤네요. 연엽주. 연엽주? 엽주면은 술인가요? 아, 맛이 궁금합니다. 연엽주. 아, 연엽주가 충청남도 무형문화재 제십일 호라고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전통, 전통 기법으로 제조한다고 합니다. 제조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여기는 화장실도 초가집이네요. 계곡물도 졸졸졸졸. 비가 와서 그런지 많이 흐르네요. 아, 물이 맑아요. 원두막도 있고 트랙터도 있고. 오, 오, 비 떨어져, 비 떨어져. 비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여기는 기와장이군요. 네. 여기는 지붕이 기와장, 한옥이죠, 한옥. 청리관.
아, 저기 목탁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저 위에가 송암사 절인가 봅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 봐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도 사람이 사는 곳이군요. 어, 그냥 조용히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가가호호 다 주민들이 사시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문이 열렸다고 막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어느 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여기는 그냥 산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오! 코스모스 폈어. 아, 여기서는 코스모스만 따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럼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외암마을을 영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